<laughs> 규칙을 이해한다 스텔 최상위. 파피 플레이타임 원 할 때도 그런 말 하더라. 오, 설명을 읽는데? 이러더니 <laughs> 채팅창에서 오, 설명을 읽는데? 이러면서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. 아니 설명을 안 읽는데 어떻게 게임을 해요. 선배님들 돌리는 거냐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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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근데 근데 아니 근데 설명을 안 읽어도 설명을 안 읽어도 플레이는 할 수 있잖아요.
아니 설명을 안 읽는데 어떻게 게임을 해요?
음, 음. <laughs> 동서남북? 동서남북을 왜 몰라? 아야, 이런 말 하면 안 돼. 동서남북은 알죠. 저는 알아요. 저는. 어, 어, 아니. 아이씨. 아, 여러분들 자꾸 그, 아, 자꾸 그 나락 함정 멘트 날리지 마시라고요. 하, 아, 디스코드 로그아웃 해놔야겠다. <laughs> 아, 물론 그런 일은 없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방송화면 기준으로 동, 서, 남, 북. 음. 아니 이거를 왜 오케이? <laughs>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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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뭔가 이, 뭐지? 이 아니 그 똑똑하다고 칭찬받은 거 좋기는 한데요. 동서남북으로 똑똑하다고 칭찬받으니까 기분이 좀 이상한데? <laughs> 기분이 좀 이상한데요? 아니 근데 동서남북 몰라도 뭐 사는데 지장은 없잖아요. <laughs>
残酷な天使のテーゼ、窓辺からやがて飛び出す、ほとばしる熱いパトスで思い出を裏切るなら。